알케미스트가 이제 슬슬 보이려고 합니다. 2021년 8월, 2022년 9월 이때 복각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늦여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요, 제가 예전에 만든 영상입니다. 지금하고는 좀 차이가 있어요. 녹음하는 제 방식이라든가 아니면은 내용이라든가. 하지만 원리는 똑같습니다. 원리는 똑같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 점을 참고해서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무과금으로 알케미스트를 얻고 싶은 분들은 영상의 내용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존버를 시작하면은 혼합세력 철혈 보스 중에서 가장 성능이 좋은 알케미스트를 무조건 얻을 수 있습니다. 알케미스트가 어째서 가장 좋은지는 통계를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철혈과 그리폰 유닛을 같이 사용할 수 있었던 저번 재기정리 랭킹전에서 무조건 지급되는 스케어크로우보다 더 많이 기용된 것이 알케미스트입니다. 말이 안 되는 수치죠. 알케미스트가 무조건 지급되는 튜토리얼 보상인 스케어크로우보다 더 많이 쓰였다는 겁니다. 그만큼 성능이 좋다는 것을 알 수 있죠. 혼합 세력을 잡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전자기 펄스, 초전도 펄스, 협력 1회서. 가장 쉽게 얻을 수 있는 전자기 펄스는 12시간에 한 개씩 충전이 됩니다. 그리고 저장 상한은 14죠. 그렇기 때문에 알케미스트가 포획되기 전에 저장 상한 14개를 꽉 채운다면은 알케미스트에서 14개를 추가로 사용할 수 있겠죠. 그리고 초전도 펄스와 협력 1회서는 얻기가 매우 힘듭니다. 주간 임무를 했을 때 각각 한 개씩 얻을 수 있습니다. 한 달을 4주라고 친다면은 4개씩 얻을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알케미스트 포획 기간을 한 달이라 치고 4주라고 쳤을 때 사용할 수 있는 자동으로 충전되는 전자기 펄스는 56개, 그리고 저번 달에서 사용하지 않은 14개, 합쳐서 70개의 전자기 펄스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초전도 펄스 24개, 협력 1에서 24개를 사용한다면은 무조건 알케미스트를 얻을 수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부터 6개월 동안은 어떤 좋은 철혈이 등장한다고 해도 새롭게 등장한 철혈이 알케미스트보다 좋다는 확신이 없다면은 초전도 펄스와 협력 의뢰서를 사용하지 않고 모아둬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케미스트 포획이 시작되자마자 저번 로테에서 사용하지 않았던 전자기 펄스 14개를 바로 사용해서 일성 유닛을 모두 포획합니다. 그리고 포획 화면에서 2성만 보이게 된다면 그때는 포획을 멈춥니다. 그리고 목표 수색을 기다립니다. 목표 수색을 해서 이성들을 이 화면에서 다 치우고 1성으로만 채운 다음에 1성들만 또 계속 포획을 합니다. 이렇게 100%의 확률로 일성을 다 포획하고 경우의 수를 확실히 다 줄여나가는 거죠. 그렇게 목표 수색을 더 이상 쓸 수 없는 기간이 되었을 때 그때 이성 포획을 시작합니다. 그렇게 일성을 다 제거하고 이성을 제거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렇게 시간이 충전되면 사용할 수 있는 전자기 펄스를 다 사용하고 그 다음에 6개월 동안 모아놓은 초전도 펄스를 다 사용하는 겁니다. 존버에서 모아놓은 초전도 펄스 24개, 그리고 그 주에 추가되는 4개를 더해서 28개를 사용할 수 있겠죠. 그렇게 초전도 펄스를 다 사용하고 나서 6개월 동안 모아놓은 거, 그리고 그 주간에 모은 4개, 이 28개를 사용해서 포획을 하는 겁니다. 만약 협력 의뢰서를 다 쓰고 나서야 잡았다면 마지막에 남은 철혈 100마리의 혼합 세력을 하나도 남김없이 다 싹싹 긁어 모았다면 커뮤니티에 글을 올리면 됩니다. 그럼 뭐 추천이라도 많이 받았겠죠. 초전도 펄스와 협력 의뢰서를 한 주에 한 개씩밖에 얻을 수 없기 때문에 지금부터 존버를 시작해야 됩니다. 간단히 요약하겠습니다. 한 달 안에 50개 정도는 포획 기회가 있습니다. 자동으로 충전되는 전자기 펄스 때문입니다. 나머지 50개를 뭘로 채울 거냐? 24개, 24개, 초전도 펄스와 협력 의뢰서로 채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니면은 지금부터 꾸준히 이성 포획을 시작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노바커널 800개, 그러니까 이성 유닛을 80개 포획하고 나면은 보스 유닛으로 교환을 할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6개월 전부터 꾸준히 노바커널을 모은다는 생각으로 지금부터 이성 포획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이성 포획이 50% 확률로 포획이 되는 거고 다 해체해야 한다는 단서가 붙기 때문에 저 같으면 6개월 전부터 초전도 펄스와 협력 의뢰서를 모으는 전략을 시도할 겁니다. 아니면 6개월 동안 돈을 모아서 당일날 알케미스트를 포획해도 되겠죠. 이 영상은 빨리 본 사람이 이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 주에 한 개씩밖에 없는 거 지금부터 모아야 된다는 거 알려주는 사람 별로 없을 겁니다. 지금이 시작하기 딱 좋은 시기니까 알케미스트 꼭 얻고 싶다면은 지금부터 존버를 하시길 바랍니다.